안녕하세요. 하루 5분 건강입니다. 오늘은 하루 권장 칼로리, 일일 권장 칼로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칼로리는 우리나라 말로는 열량을 뜻합니다. 열량은 말 그대로 열 에너지의 양으로 체내에서 발생하는 열 에너지의 양을 말합니다. 열량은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고 음식의 소화, 성장 등을 비롯하여 운동을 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열량, 에너지를 음식에서 얻고 있습니다. 음식으로 얻은 열량은 우리 몸에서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인 기초 대사량과 몸을 움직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인 작업 대사량을 위한 칼로리로 우선 사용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 1일 권장 칼로리로는 대략 남자 2700칼로리, 여자 2000칼로리 정도랍니다. 하루에 필요한 칼로리를 계산하는 방법으로는 키를 이용해 표준 체중을 구한 다음 작업 대사량을 곱하여 열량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성, 키 170cm, 평소 보통 활동의 경우에 1일 권장 칼로리는 1.7m 곱하기 1.7m 곱하기 35칼로리는 2124.15칼로리, 총 2124.15칼로리가 하루 권장 칼로리가 됩니다. 이렇게 계산되어 나온 일일 권장 칼로리는 내 체중이 아닌 키만 고려된 표준 체중이 기준이 된 칼로리로 이 정도의 키를 가진 사람이 가지고 있을 대략적인 근육량, 움직일 때 소모하는 대략적인 열량 등을 감안하여 평균적으로 도출한 것입니다. 따라서 개개인의 특성, 특수성을 감안하지 못한 수치랍니다. 평균 무게가 아닌 사람, 근육량이 너무 많거나 적은 사람, 성장기인 학생과 어린이들 등 다양하면서도 기본적인 요인들이 배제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다이어트를 위해 영상을 찾아보셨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다이어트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적인 다이어트라는 것은 극단적이지 않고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평소에 드시던 음식의 양에서 하루 약 300칼로리에서 500칼로리 정도를 줄여주시면 주 약 0.5kg씩 해서 한 달에 2에서 3kg을 감량하실 수 있습니다. 식단 대신에 운동을 통해 300에서 500칼로리 정도 태워주시는 것도 좋아요. 쉽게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밥 한 공기가 약 300칼로리 정도가 됩니다. 하루 3끼로 총 3공기 먹는다고 했을 때 원래 먹던 양의 30%씩만 줄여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밥 조금 먹었다고 간식 등 추가로 더 드시면 안 되겠죠. 음식을 선택할 때에도 단백질 양을 늘리고 정제 탄수화물을 줄여주시면 좋습니다. 탄수화물을 먹을 때에도 식이섬유가 많고 당이 낮은 식품을 선택해 두시는 것이 좋아요. 백미밥보다 현미밥이 좋듯이 일상생활에서의 자주 먹는 음식을 조금씩 바꿔주는 것이 좋아요. 음식의 양보다는 질을 바꾸는 걸 추천드려요. 운동도 본인이 재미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이면 더 좋고요. 땀이 삐질삐질 날 정도의 운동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적당한 운동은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성인 하루 권장 칼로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